이천이십이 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취향과 화두를 제시할 수 있는 차별화된 걸그룹을 선보이겠다. 미국의 연예지 버라이어티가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거물로 꼽은 민희진 어도어 대표가 내놓은 포부입니다. 버라이어티는 민 대표를 케이팝 브랜딩 혁신가로서 컨셉의 개념을 정립하고 혁신적 아티스트 브랜딩을 제시했다며 극찬한 바 있습니다. 이수만 SM 총괄 프로듀서를 케이팝의 대부라고들 부르잖아요. 그렇다면 민희진 대표도 이 세대 아이돌 시대를 연 만큼 대모라고 불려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으로 젊다는 점만 빼면 말이죠. 민 대표는 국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아이돌의 컨셉 개념을 확립시킨 컨셉 장인으로 SM 엔터테인먼트에서 십육 년 동안 소녀시대, f(x, 레드벨벳의 콘셉트를 짰고 샤이니와 엑소의 브랜딩에도 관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하이브로 소속을 옮겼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민희진이라는 이름을 건 새로운 걸그룹을 준비한다고 밝혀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아직 이름도 컨셉도 나온 게 없지만 케이팝 팬은 물론 엔터테인먼트 업계 관계자들과 투자자들 모두 한 마음으로 이른바 민희진 아이돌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이브의 보안이 워낙 철저해 알려진 부분이 별로 없지만 민희진 대표가 여러 인터뷰에서 한 발언, 그리고 케이팝 팬들이 수소문한 내용을 종합하면 하이브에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오인조 다국적 걸그룹을 결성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미 국내외 케이팝 팬들은 이들을 어도어걸즈, 어도어 데뷔조라는 이름으로 부르며 데뷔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는 어도어를 뒤집은 Rodv라는 상표가 등록돼 팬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이브의 새 걸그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것은 단순히 민희진 대표의 명성 때문만은 아니고 하이브의 핵심 아티스트인 방탄소년단에 대한 걱정이 반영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이브는 수익의 대부분을 BTS 활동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BTS 멤버들이 군대를 가버리면 당장 실적에 막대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곱 명의 멤버들이 조를 나눠 순차로 군대를 가면서 유닛 활동을 하는 옵션도 있지만 완전체 BTS의 파급력에는 미치지 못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이브가 이 문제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것이죠. 세간의 비판을 무릅쓰고 대중가수의 병역 면제를 공론화하려는 것도 이 때문이고요. 동시에 내부적으로는 BTS의 아이피 사업 기반을 확대하고 또 장기적으로는 포스트 BTS로 키워갈 신규 아티스트들의 육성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피 사업만으로 특정 아티스트의 공백을 만회한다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BTS가 활동을 해야 BTS 굿즈도 팔리는 거니까요. 아티스트의 공백은 다른 아티스트의 흥행으로 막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미 산하 레이블들을 통해 엔하이픈과 투바투라는 두 개의 보이그룹을 론칭했습니다. 르세라핌과 또 다른 걸그룹을 론칭해 탄탄한 아티스트 포트폴리오를 완성한다는 그림을 그려뒀습니다. 문제는 아직 이 친구들의 인기가 BTS의 공백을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하이브 걸그룹 전략의 첫 단추였던 르세라핌이 한동안 흔들렸던 것도 하이브의 실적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하이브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까지 사십만 원대를 형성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에는 이십만 원대로 반토막이 나버렸는데요. 한 증권연구원은 멤버 군입대를 가정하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감익이 불가피하다며 BTS 부재 효과가 수치로 확인되기까지는 주가 부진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바라봤습니다. 민희진 대표의 레이블 어도어, 어도어가 꼭꼭 감춘 신원불명의 소녀들이 반드시 뭔가를 보여줘야 하는 상황이 되자 이에 대한 걱정도 흘러나옵니다. 그가 이 세대 아이돌의 시대를 열었다는 것은 다들 인정하지만 그때가 이천칠 년이니까 벌써 십오 년이 지났거든요. 그는 과연 소녀시대와 f(x 시절의 충격을 재현할 수 있을까요? SM 엔터테인먼트라는 보금자리를 벗어나 자기 이름으로 새로운 아이돌 그룹을 선보이는 민희진 대표, 그의 발걸음을 모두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